하루에 하나씩 소식 새로 공개해봐. 영상 또 만들면 그만이야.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소식은 아마 2분기에서 가장 중요한 소식들일 텐데요. 이탈리아 구축함 파트 2, 그리고 말보로 개인선창 다음 차기 개인선창 소식입니다. 먼저 이탈리아 구축함 파트 2를 살펴보자면 0.11.3 업데이트, 그러니까 4월 업데이트에서 이탈리아 구축함 컬렉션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총 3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고 각각 섹션을 완성하면 구축함, 순양함, 전함에 깃발 2개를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 최종 보상으로는 이탈리아 6tier 구축함 리오네, 기념 깃발, 그리고 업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2차 색상은 언제쯤 추가해줄 건지 모르겠네요. 이 최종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이 리오네가 뭔지 궁금하시면은 지금 오른쪽 위 카드 클릭하셔서 제 리뷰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타란토 항구도 이벤트를 기념하기 위해 꽃단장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소식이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신규 개인 선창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범아메리카의 첫 번째 전함 애틀란티코를 말보로와 같은 클라이드뱅크 조선소에서 건조하게 됩니다. 범아메리카 함선이 왜 영국 조선소에서 건조되냐고 궁금해할 수 있는데 얘는 1910년대에 영국 조선소에서 건조될 예정이었던 전함입니다. 암스트롱사의 686 설계안을 기반으로 한 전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녀석은 234mm라는 이 인게임 최대 구경 함포를 부함포로 사용하는 독특한 녀석입니다. 자세한 특징은 이전 12월 월간 뉴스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은 234mm라는 인게임 최대 구경 함포를 부함포로 사용하는 독특한 녀석입니다. 자세한 특징은 이전 12월 월간 뉴스를 참고해주세요. 이번 개인 선창은 32단계로 꽤 단계가 많았던 말보로 조선소와는 다르게 아마 8tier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총 22단계로 10단계가 줄었습니다. 대신 말보로 때는 단계당 1500금화로 단계 진행이 가능했는데 얘는 1750금화로 살짝 더 비싸네요. 미션으로는 22단계 중에 총 19단계를 진행할 수 있고 미션 진행은 0.11.3 업데이트부터 0.11.4 업데이트, 그러니까 4월, 5월 동안 진행이 가능합니다. 6월에는 금화로만 진행이 가능해요. 금화로 단계를 진행했을 때 이 미션 클리어를 통한 중복 단계 보상은 단계당 250강철입니다. 아마 이게 제일 중요한 소식이겠죠. 만약 여러분들이 모든 단계를 금화로 밀고 또 미션을 다 클리어하면은 총 19단계니까 4750강철에 여기 클랜 보너스 10% 고려하면 한 5200 정도의 강철을 얻을 수 있겠네요. 아마 단계 보상에서도 강철이 한 500이나 1000 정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틀랜티코의 성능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아직 NDA가 걸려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릴 순 없습니다. 이건 좀 아쉽네요. 자, 그 다음은 신규 그래픽 소식들입니다. 드디어 1년 만에 아퀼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드디어 함재기들에게도 함선의 위장이 적용됩니다. 여기에 더불어 함선 선체의 동적 기상효과를 기반으로 눈이 쌓인다고 합니다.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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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의 눈물. 아니 이게 진짜 내가 알던 사막의 눈물이 맞나? 정말 워쉽 아트팀은 전설이다. 올가미, 전사의 길, 그리고 솔로몬 섬, 이 네 가지 맵에 신규 HD 텍스처가 적용이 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수중세계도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래픽을 보여줌과 동시에 쌍안경 view, 그러니까 조준을 했을 때 시야에서 더욱 멀리 있는 물체의 렌더링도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 게임은 아트팀이 한 90% 정도의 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얼른 모든 맵의 HD와 이거 기대합니다. 그 다음엔 이제 신규 컨텐츠들인데, 마야를 위한 일본 7기 위장. 이거 하야테랑 히우가에 이미 있는 위장이죠. 확실히 이 7기 위장은 고급져 보이네요. 그 다음에는 나가토를 위한 동양풍 성체 위장입니다. 이거 후소에서 재미를 본 건가? 뭐 물론 저는 이런 유쾌한 스타일의 위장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이상한 위장을 안 보고 싶으면 필터를 끄면 되는 부분이라 저는 이런 거 환영합니다. 그 다음엔 이제 유저 컨테스트에서 당선된 아비에레를 위한 용기의 날개. 이탈리아 국기의 색상이랑 이 아비에레라는 한 명에서 따온 듯한 위장 패턴이 진짜 이쁘긴 하네요. 그 다음에는 라그나르를 위한 신규 영구 위장. 라그나르는 이제 올해 연달아서 영구 위장만 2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호넷을 위한 둘리틀 공습 영구 위장. 기존 영구 위장이 호넷이 격침될 때까지 사용했던 고증 위장 패턴이고, 이 위장은 호위항모 카사블랑카가 사용할 예정이었던 MS-31A 디자인 20A 패턴입니다. 실제로 걔가 이 위장을 사용하진 않았고 설계 도면으로만 남았다고 하네요. 아, 참고로 여기에 출시가 안 된 함선들이 이제 마야, 호넷이 있는데 이게 신규 위장 패턴이 떴다고 바로 출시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 명심해주세요. 물론 출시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기억의 별자리라고 하는 위장입니다. 뭔가 몽환적인 패턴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6개의 기념 깃발, 그리고 신규 업적, 그리고 패치가 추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아마 진짜 마지막 3월자 월간 뉴스가 되길 빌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